리틀 나이트메어 투 공략 영상입니다. 기존 일 편과 디엘씨를 공략의 형식으로 진행했었고 그 스타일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편을 스트리밍으로 먼저 진행을 했음에도 굳이 다시 제작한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공략 영상은 여러분이 이 게임의 분위기를 고스란히 느끼실 수 있게 마치 미술관 오디오 가이드 마냥 조곤조곤 떠들 겁니다. 무서운 걸 잘 못 보시는 분들이라면 제 스트리밍 편집본을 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주무실 때 많이들 보시죠? 오늘도 좋은 꿈 꾸시길 바라면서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란 복도, 왠지 뒤틀려 보입니다. 살아서 꿈틀거리는 느낌도 있고요. 공중엔 부유물들이 많이 보이고 복도 끝 눈이 달린 문으로 클로즈업 됩니다. 우리 주인공 모노가 등장합니다. 방금 티비에서 튀어나왔죠. 현재 서 있는 곳은 어두운 숲 같은데요. 정말 안 어울리게 곳곳에 티비들이 놓여 있어요. 놓여 있다기보단 버려진 것처럼 보이지만요. 바람이 많이 부네요. 티비 옆에 일 편에서 봤던 거랑 비슷한 장난감 블럭이 있습니다. 가운데 눈이 그려져 있죠. 여긴 썩은 시체 같은 내장 같죠? 파리가 엄청나게 꼬여 있습니다. 정확히는 무엇의 사체인지를 모르겠네요. 사람인지 동물인지. 그냥 내장이 들어있는 주머니였을 수도 있고. 이 숲엔 유독 덫이 많이 놓여 있습니다. 이곳이 헌터의 공간이기 때문인데요. 여기 통로도 막아놓은 것 같죠? 안으로 들어갑니다.
헌터의 덫에는 동물뿐 아니라 사람들도 잡히는 모양입니다. 신발 한번 던져볼까요? 안 닿네요. 이 발은 잡을 수 있는데요. 다만 너무 무거운지 흔들리진 않고요. 여기도 파리가 엄청 꼬인 걸 보면 시체이지 않을까 싶네요. 모노보다 크기가 한참 큰 걸 보면 다들 어른이지 않을까 싶은데 말이죠. 어디에서 온 사람들의 시체인 걸까요? 여기 내장 놓여있네요. 동물을 잡기 위한 미끼 같은데요. 가운데 줄 보이죠? 그냥 피해가면 되는데 밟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위해 건드려 보겠습니다. 요렇게 내려와서 뭐 깔려 죽겠죠. 앞에 밧줄로 둘러진 상자 끌어서 발판 삼고 올라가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컨트롤러가 아닌 키보드랑 마우스로 플레이하고 있고요. 그래서 조작이 부드럽진 않을 수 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여기 거미줄 보세요. 표현 정말 잘했죠? 일 편에 비해서 이 편 그래픽이 정말 많이 발전했다는 걸 여러 부분에서 느낄 수 있는데요. 구멍 빠져나오면 통나무가 굴러옵니다. 쭉 달려서 피해주면 돼요. 여기 나무도 질감 표현이 진짜 기가 막히죠. 일 편에 비해 그래픽이 진짜 좋아졌어요. 그래서 더 몰입하기에도 좋은 것 같고요. 카메라가 알아서 위에 밧줄, 올가미를 보여줍니다. 사람이 목을 맸다기에는 약간 작긴 하지만 그래도 영 꺼림칙하죠. 이걸 잡고 이동합니다.
레버 돌려서 맨 아래까지 내린 다음 점프하면 됩니다. 파리 소리가 계속 들려요. 상자에도 시체가 들어있나 본데. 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저기 끝이 보이지 않는 숲을 깊이감을 정말 잘 표현한 구간 같아요. 때마침 들려오는 음악도 그렇고 바람 소리, 나뭇잎 소리도 그렇고 으쓱한 느낌이 들죠. 아래 보면 앞으로 떨어지면 낙사하겠죠. 옆으로 떨어지면 됩니다. 오른편 구석으로 쭉 이동하면 이 게임의 주요 도전 과제인 glitch를 모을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Glitching Remains, 한국어 번역으로는 치명적 유해라고 나오는데요. 지직거리는 잔상, 잔존한 오류 정도의 느낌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glitch들이랑 모노가 가까워지면 이렇게 지직거리는 화면과 같은 상호작용이 뜹니다. 모노도 같이 지직거리죠. 첫 번째 glitch 흡수합니다. 모노가 반짝이면서 괴로워해요. 여긴 무덤입니다. 무덤이 주인에 비해 좀 작은지 발이 다 튀어나와 있죠. 삽이 꽂혀 있고요. 위는 뚫려서 빛이 내려오나 봐요. 버섯들도 좀 자라있는 걸 보면 되게 습한 것 같죠? 판자 잡고 위로 올라갑니다. 까마귀 내장을 먹고 있었나 봐요. 주인 잃은 신발들입니다. 이걸로 덫을 처리해 줄 거고요. 공식 티저에서도 까마귀가 악몽 중 하나로 등장하는 거 아세요? 그냥 그렇다고요. 덫 제거하고 여기 너머로 갈 수 있을 것만 같지만 가고 싶으시겠지만 못 갑니다. 여기 화면 앞이랑 마찬가지로 마법의 힘으로 막혀 있어요. 통나무 밟고 위로 올라갑니다.
덫이 많아요. 요리조리 피해서 지나가주면 됩니다. 여기 나무 막대 뽑아서 입을 쩍 벌리고 있는 녀석에게 물려줍니다. 여기 통나무 구멍이 왠지 얼굴 내밀고 싶게 생기지 않았나요? 자, 내려오자마자 이 통나무 아래에 공간이 있어요. 숨겨진 공간. 두 번째 유해입니다. 쥐를 발로 건드려 보고 있네요. 유해들 특징 중 하나가 이렇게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거예요. 마치 어, 녹화된 한 장면이 반복 재생되는 것처럼. 모노와 상호작용. 쥐를 보니까 일 편에서 식스가 먹었던 게 생각이 나는데요. 의도적으로 이렇게 둔 걸까요? 크기는 한참 크네요. 그때 쥐보다. 나와서 막대 들고 바닥을 치면 덫이 반응을 합니다. 요렇게 제거해주면 되고요. 자, 이 다음에는 솔방울들로 덫을 제거할 거예요. 여기 앞에도 아, 요렇게. 이제 지나가도 되는데 괜히 찝찝하니까 마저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통나무 밟고 여기 덫 보이죠? 조심히 나무 기어 올라가면 됩니다. 헌터 집에 도착했어요. 조용한 게 불길한 느낌이 들죠? 죽음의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마당에도 덫이 잔뜩 있네요.
갈고리도 보이고요. 나뭇잎을 잔뜩 쌓아놨네. 변기도 있고 집이 좀 낡아 보이죠? 여기 이 문은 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난간은 티저에 나왔던 장소죠. 요렇게 천천히 걸어가는 장면이 있었던. 자, 안에 들어가 봅시다. 부엌입니다. 주전자가 끓고 있어요. 누군가 집에 있단 소리겠죠. 상호작용은 안 되고요. 여기 아래 식기세척기인지 오븐인지 이거를 항상 열어보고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항상 이렇게 닫혀버린다는. 여기 서랍도 찔끔 열리고 뭐에 걸려버리고요. 주전자와는 대비되게 음식들은 오래됐는지 파리가 날리고 있어요. 여기 도전과제 하나 있습니다. 냉장고 열면 도전과제 안에 뭐가 들었지가 달성됩니다. 안에 뭐가 많이 들었네요. <laughs> 식량을 아주 구비를 잘 해두는 것 같은데 왜 먹질 않는 건지, 언제부터 식음을 전폐를 한 걸까요? 이 집 주인은. 오르골 소리 들리죠? 복도 나오면 액자가 몇 개 있는데 여기 창가 쪽에 있는 거랑 바로 오른편에 있는 거는 일 편에 나왔던 초상화입니다. 숙녀 거주지에서 봤던 거고, 다른 액자들은 이 편 관련된 컨셉 아트들이 있어요. 오른쪽 문은 잠겨 있는데요. 누군가 앉아있죠? 왼쪽 방 모자를 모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사냥꾼 모자 바로 써볼까요? 여기 있는 무쿠진 모자는 디지털 디럭스 혜택입니다. 디럭스 혜택은 본게임의 이 모자와 함께 아트 북 파일과 노움의 방 콘텐츠가 더해지고요. 지금은 요거 쓰고 가보도록 할게요.
복도 안쪽에 열려있는 문 안으로 들어가 보죠. 벽에 붙은 사진들은 대부분 이 게임 속에 있는 다른 장소들 사진인 게 좀 있고요. 여기 하얗게 날리는 것들은 되게 의미심장할 줄 알았는데 그냥 천에서 나오는 먼지 같은 것 같아요. 식스가 갇혀서 오르골을 돌리고 있습니다. 식스를 스무 번 부르면 달성되는 도전 과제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쉬지 않고 연달아서 스무 번을 불러야 됩니다. 약간 짜증난다 싶을 정도로 부르다 보면 스무 번의 식스 도전 과제가 달성됩니다. 영어로는 twenty-six더라고요. 또 다른 의미가 숨겨져 있는 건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지하에는 재봉틀, 천, 솜과 실이 가득하죠. 여기 칼은 손잡이가 부러져서 쓸 수 없습니다. 오른쪽 방에도 천과 도구들 놓여 있습니다. 헌터의 취미생활인 박제와 관련된 소품들이 가득하죠. 상자에 박힌 도끼 뽑아서 식스 구출하겠습니다. 끌고 갈 때 나는 서걱거리는 소리 듣기 좋지 않나요? 문 부수고 들어갑니다. 테이블 아래 숨은 식스를 조심스럽게 불러내는 모노. 다가오나 했는데 밀치고 가버립니다. 당황스럽죠? 벽에는 톨리마크와 얼굴이 가려진 사람의 형체, 노움. 왼쪽엔 시그널 타워가 그려져 있어요. 식스가 그린 걸까요? 오르골에는 눈이 그려져 있는데요. 어, 요렇게 하면 보이시죠? 눈이 그려져 있어요. 다시 일 층으로 올라갈게요.
식스가 보이죠? 어디선가 쿵쿵대는 소리가 들리죠? 이 층에 누가 있는 걸까요? 아까 닫혀있던 문이 열렸습니다. 다이닝룸의 가족들 모두 박제가 되어 있어요. 문을 닫으면 뒤에 천가지가 가득합니다. 어째선지 엄청 더럽혀져 있죠? 여전히 쿵쿵대는 소리. 식스는 저리로 이동했고요. 식사를 하는 것처럼 꾸며둔 건지 좀 괴기스러운 인형놀이 같기도 하고요. 혼자서 못 여니까 아까 도망쳐 놓고는 먼저 손을 내밉니다. 괘씸하니까 잠깐 반응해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문에는 자물쇠가 채워져 있고요. 열쇠를 찾아야겠죠. 이 방의 액자들은 이 집이나 숲에 관련된 그림들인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요. 자, 이제 올라가 볼게요. 다시 쿵쿵대는 소리. 저기 사다리 뒤에 있는 문 안에서 들리는 걸까요?